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가상화폐 비트코인 선물에서 세력이 어떻게 개미들을 털고 가는지, 즉 휩소와 개미들은 왜 털릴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그 세력의 방식을 역이용해서 수익을 내는 패턴은 어떤 게 있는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에 앞서 지금의 매매법 검증소라는 이 이론 채널과 더불어 실매매하는 걸 투명하게 그대로 녹화해서 매일의 매매 과정과 인증과 그리고 실매매 과정 중 제가 무슨 이유로 진입이나 청산을 했는지를 그대로 알려드리는 채널을 하나 더 만들 계획입니다. 수익 인증도 포함될 것이며 이제 자세한 내용은 어, 다음 주 화요일 영상으로 한번 제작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휩소 설명해 볼게요. 일단 우리는 휩소에 대해 정확하게 알고 갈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개인들이 나 막 세력의 휩소에 당했다, 혹은 막 개미들을 털고 가는 무빙에 당했다 라고 말할 때는 한 절반 정도는 그냥 본인의 억울한 손절 타점을 휩소라고 합니다. 이걸 확실하게 구분하는 게 우선시 되어야지 휩소를 통해서 기회를 볼 수가 있습니다. 휩소는 세력들이 개미를 털고 가기 위한 무빙이기 때문에 본인만의 억울하게 본 손실은 이제 본인이 복귀를 통해서 해결해야 됩니다. 결국 휩소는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 모두 곡소리가 나는 상황, 즉 세력 마켓메이커가 대다수의 개미들을 속여서 손실을 보게 만든 상황을 의미합니다. 일단 이 차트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의 횡보 차트입니다. 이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니 많이 하다가 실제로 전쟁이 일어나기도 했고, 금리 인상으로 미달러 원 환율이 천백 원대에서 천삼백 원대까지 가고 악재란 악재는 다 겹치며 해소된 부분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솔직히 악재 중에서는 굉장히 볼륨이 큰 악재였지만 이후 발생한 추가 하락에 이제 미체결 약정이 급락할 정도로 청산과 손실이 많이 일어났거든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악재가 많았고 이후에 방향성이 하락이었는데도 그 하락에 청산이 많이 일어났다니. 자, 가격 선물은 양방이 가능하고 긍정적인 요소가 단 하나도 없었는데도 이후 발생한 하방의 청산이 일어난 겁니다. 단순히 횡보 후 추세를 이어나간 건데도 이와 같은 현상이 일어났는데, 더 신기한 건 이 이후에도 이 패턴과 똑같은 패턴으로 휩소 패턴이 열 번 이상이나 나왔습니다. 단기 패턴까지 더하면 더 있겠죠. 코인 선물이 완전히 제로섬 게임은 아니지만 성질은 확실히 가지고 있습니다. 어, 선물 게임에 참가한 두 사람이, 한두 사람이 이제 나머지 사람들의 손실분을 다 가져가는 거죠. 여기서 제가 말한 한두 사람은 세력이고 나머지들은 개미들이겠죠. 아까 봤던 이 차트에서도 같은 원리가 적용했던 겁니다. 자, 개인들은 청산당하고 손실을 크게 봤으니 제로섬 게임 특성상 그 돈은 세력에게 간 겁니다. 결국 세력들은 차트에 어떤 수를 써서 개인들이 일반적으로 하락이 일어날 때보다 더 큰 손실을 보게 유도한 거예요. 개인들이 손실을 보면 볼수록, 그러니까 더 많이 보면 더 많이 볼수록 제로섬 원리에 따라서 그 수익은 이제 세력이 가져가니까요.
원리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코인 시장에서 가장 심할 정도의 악재들이 여러 개나 있는 상태에서 이와 맞먹는 방향성인 하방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역대급 청산이 일어났던 어, 상황이죠. 이거는 이제 외환에서 이 휩소를 말하는 게 있는데 double horizontal line 이론 때문입니다. 직역하면 수평선 두 개로 이제 이루어지는 이론인데, 우선 위 횡보 구간의 차트를 보면은 가장 최하단의 지지선 위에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지지선 하나가 더 있습니다. 상승에선 지지선이 아닌 저항선으로 두고 반대로 해석해 주세요. 여긴 하방이니까 저항, 지지선으로 해석하겠습니다. 만약 지금까지 진행된 차트가 여기까지라면 어, 여러분이라면 이 위치에서 롱이 더 끌리시나요? 아니면 숏이 더 끌리시나요? 결과 방향성을 아까 하방으로 보고 와서 숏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 위치에서는 개인들의 대부분 롱이 우세합니다. 굉장히 많은 차례의 지지를 이제 받았던 가격대라서 또 지지받겠지 않은 심리 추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손실을 보게 만들 포지션으로, 포지션으로 개미들을 이제 세팅해 두는 거 완료했습니다. 대부분 롱을 잡았겠죠. 지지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째입니다. 육 연속 지지를 받으면 심리 추세상 롱을 또 잡을 수밖에 없겠죠. 자, 일단 완료했죠. 세팅은 롱 세팅은 완료했습니다. 개미들이 롱 잡게. 그 다음 개미들의 이제 손실이 세력의 수익이니 개미들의 손실 이퀄 세력들의 수익이죠. 그러니까 세력은 이 개미들이 여기서 잡을 롱 포지션을 손절 못하게 막는 등 최대한 큰 손실을 보게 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지지선 하나가 더 있는 상태로 이 횡보 구간을 세팅한 거죠. 저기에선 반등이 나오겠지 하면서 기도하게 만듭니다. 결국 손절을 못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왜 이게 먹힐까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지지선, 저항선 돌파 매매는 해당 지지선이나 저항선을 그대로 손절선으로 쓰면 되니까 손절 잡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실제 짧게 가기도 하고요. 대부분 돌파 매매는 짧게 보지 않습니까? 음, 근데 이제, 이제 지지선, 저항선에서 지지나 저항 현상 그 자체를 노리고 매매하면은 승률은 되게 높습니다. 박스권이기 때문에. 하지만 손절 잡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대부분 지지저항 매매하면서 이제 대부분 이제 지지저항 매매를 하면서 손실 중에 있는 분들을 보면은 손절이 거의 없습니다. 손절을 애초에 안 잡고 그냥 들어가요. 대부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추매만 하거나 기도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큰 손실을 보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두 번째 이유는 어, 저렇게 여러 번 지지받고 저항받는 박스권에 있다 보면 큰 방향성이 있었을 때에 대한 리스크에 무뎌집니다. 박스권을 이탈한 상태더라도 아직 박스권 내에 있는 걸 거야 하면서 이제 버티게 되는 거죠. 박스권 내부에서는 이제 버티기만 하면 웬만하게 다 익절을 해주거든요. 전에 보면은 이 전체를 박스권으로 치면은 저항대에서 숏을 잡고 지지대에서 이제 롱을 잡으면 이 구간 내에만 있으면 어느 타이밍이든 익절을 해줄 기회는 오죠. 하지만 이제 만약에 마켓 메이커가 방향성을 결정했다면 그 기회조차 없다는 거죠. 자, 이 두 가지 이유로 롱 포지션에 있는 개미들은 개미들을 이제 손절을 할래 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박스권 외 가격에서는 상대적으로 매물대가 얇습니다. 한번 추세가 진행되면 끝을 모르고 이제 방향성이 진행될 수도 있는 거죠. 손실이 극대화되는 겁니다. 자, 다음입니다. 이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지지선 두 개를 만들고 윗지지선에서 롱 포지션을 유도, 이후 아래 미리 세팅해둔 지지선 때문에 저기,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롱 진입이 우세한 거죠. 이쪽에서 롱 진입 우세한데 아래에 강력한 지지선이 하나 더 있죠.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여섯 차례 지지를 받은 지지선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서 롱을 잡았더라도 이제 손실 중에 있더라도 아, 여기서는 지지가 나올 거다, 지지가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으로 홀딩하게 되는 거죠. 즉 롱 포지션 손실분을 더 키울 수 있는 거죠, 세력 입장에서는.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마저 손절을 잡지 못하면은 이후 하락분을 다 감수해야 되는 차트가 나오죠. 자청산을 당하는 겁니다. 여기 차트를 보면은 성질이 아까 봤던 여기랑 굉장히 비슷해요. 음, 여기 보면은 이제 위에 상단 저항선을 약간 돌파해주고 바로 되돌려줘서 상승 여지를 준 이후에 롱 포지션을 더 유도하는 그런 패턴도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 사천, 아니 사천육백이래. 사만 육천이 어, 여기 횡보를 같이 겪은 분들은 알겠지만 사만 육천이 진짜 중요한 포인트였어요. 여기 차트가 생략돼서 안 보이긴 하지만 이전에도 음, 저항을 받았죠. 저항을 받다가 이탈당하고 이후 지지 라인으로 바뀐 거죠. 아, 반대네. 지지를 받다가 이탈당하고 이후 저항 라인으로 바뀐 건데 여기서 이탈을 한 번 했습니다. 이것도 휩소죠. 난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상승 여지를 준 다음에 여기서 지지를 추가로 받을 거라는 기대 심리를 더 불어넣어 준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강력한 저항 라인 보이죠. 이후 한 번 돌파하고 이거도 휩소입니다. 상승 여지를 준 다음에 이제 double horizontal line을 통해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림을 깔았다 그런 거죠.
다음은 거의 유사하지만 약간은 다른 경우입니다. 이렇게 두 개의 지지선을 횡보하면서 이제 세팅을 했을 때의 개미들이 유도되는 심리는 음, 이전과 똑같으니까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앞선 두 경우와 같이 여기서는 롱에 많이 물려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롱 포지션 분들이 얼마나 청산당했는지는 우리가 알 길이 없으나 만약 아래로 일정 수준 이제 왔다가 일정 수준이라는 거는 꽤 큰 크기여야 돼요. 그냥 횡보 내에 음, 작은 크기의 수준이면 안 되고 그래도 횡보의 박스권만큼은 내려와야 됩니다. 일정 수준만큼 내려온 이후에 여기서 다시 횡보를 주고 다시 그 double horizontal line의 두 선을 돌파할 때는 관점을 바꿔야 되는데 음, 여기서 이제 이 두 라인을 터치할 때는 롱 포지션으로 전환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기점으로 잡는 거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때 여기를 터치하면 롱 포지션으로 전환해도 된다. 이렇듯 double horizontal line으로 휩소를 주는 경우는 비트코인에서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숏 대응을 기본으로 하고 위 경우처럼 숏 이후에 롱 대응도 가능한 경우가 있으니 잘 익혀두시길 바랍니다. 어, double horizontal line으로 휩소 패턴이 나올 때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지선 두 개가 있지만 아래 지지선을 돌파해 주지는 않았습니다. 여기 지지선 두 개가 있고 아래 지지선은 돌파해 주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롱 포지션 유도가 됐겠죠. 그 다음 아래로 내려가고 이후에 추가 롱이 이제 발생하면서 방향이 발생했습니다. 여기는 음, 저는 박스권 최상단과 하단을 잡을 때 그 중간선을 기준으로 하거든요. 이렇게 double horizontal line이 나오고 휩소 패턴이 생기는가 했더니 이제 반대로 가죠. 그러니까 이 중간 여기를 아마 전 저항대로 잡고 여기를 이제 최하단으로 잡았으면은 그냥 눈떼김을 해주면 됩니다. 이건 보통 맞아요. 그러니까 휩소 패턴이 아래로 안 가고 여기서 의외로 상방으로 간다 이러면은 중간 정도에서 롱을 타주면 됩니다. 자주 나오는 경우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패턴 익힌다 정도로만 보고 대부분 다 휩소로 나오거든요. 요즘 근 일 년 동안 시간봉, 분봉 차트에서 봤던 모든 패턴이 한 두세 경우 제외하고는 다 휩소가 성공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그냥 이런 경우도 있다, 이런 경우가 나올 때는 이렇게 대응하자 정도로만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삼각수렴입니다. 삼각수렴에서도 비트에선 휩소가 잘 나옵니다. 가령 이런 거죠. 음, 삼각수렴의 상하방 트렌드 라인 중 이제 한 군데를 이탈했어요. 이탈하면 원래 하방으로 나온다는 게 삼각수렴이죠. 이탈을 했는데, 음, 그러니까 이탈한 방향으로 변동성이 나오지 않고 사실은 이렇게 이어지다가 이제 반대로 변동성이 나오는 경우죠. 그러니까 이제 상방, 뭐 이제 삼각수렴을 저희가 어디 포털 사이트든 유튜브에서 배운 것처럼 이제 트렌드 라인을 두 개 그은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데 이탈한 이후에 사실 이탈 안 했다 이러고 갑자기 또 반대로 방향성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어, 예전 추세선 강의에서 배운 삼영향 추세선이 있는 게 아니고서야 추세선을 그어주지 말고 이렇게 고점과 저점만을 표시하면서 판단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낮아지는 고점이랑 높아지는 저점의 판단에만 충실해 추세선 이탈로 야기된 휩소를 걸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삼각수렴을 패턴 자체로 배워가지고 무조건 이런 트렌드 라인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아니에요. 삼각수렴은 고점만 높, 낮아지면 되고 저점만 높아지면 됩니다. 이게 연속적으로 일어나다가 한순간에 변동성이 터지는 걸 삼각수렴이라고 하거든요. 사실 트렌드 라인은 중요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중요한 이렇게 영향을 세 번 받은 트렌드 라인이 아니고서야 트렌드 라인을 생각해 주시지 마시고 그냥 고점과 저점만을 표시하면서 이게 계속 낮아지고 있느냐 아니면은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느냐 이것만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한 삼각수렴은 이제 끝, 그 끝이 흐르는 방향으로 절대 결정되지 않습니다. 이전에 보여준, 보여드렸던 것처럼 삼각수렴의 끝은 이제 급등락으로 표현됩니다. 즉, 만약 삼각수렴의 끝이 흐르는 상승이나 하락으로 표현된다면 이제 구독자분께서 상승이나 하-, 이제 삼각수렴의 패턴을 이제 대중적이지 못한 관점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삼각수렴 패턴을로 보이지가 않는데 이제 어거지로 삼각수렴 패턴을 보고 계신다, 그런 걸 의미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이 삼각수렴 패턴의 마지막은 변동성이니까 변동성이 나오지 않는다면 빨리 관점을 포기하시고, 어, 다른 관점으로 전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특징은 이제 지지선, 저항선을 이탈할 때 이렇게 이탈하고 나서 바로 되돌려줘서 포지션을 물리게 하는 경우죠. 돌파 매매가 물리는 경우입니다. 여기 이렇게 저항선이 있는데 돌파 시 롱으로 진입했다가 이제 바로 내려줘서 물리게 되는 경우를 의미하죠. 자, 이거는 완성봉 기준으로 판단하는 습관을 기르면 됩니다. 가령 여기에 저항선을, 여기가 오 분봉이라고 칩시다. 오 분봉에서 이탈했다고 가정을 해보면 완성봉으로 판단하는 게 시간봉의 완성봉으로 판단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시간봉이나 네 시간봉의 완성봉의 종가에서도 이탈한 상태라면 돌파의 방향으로 진입할 만하지만 대부분의 휩소는 시간봉에서 이제 완성봉의 종가가 일어나기 전에 그 저항 라인에서 말아 내려버립니다. 즉 같은 시점에서 보는 거죠. 분봉에서는 이렇게 돌파가 나왔지만 시간봉에서는 결국 시간봉이 완료되는 그 시간에 보면은 이제 꼬리로 말아 내렸다는 거죠. 자, 이게 왜 그러냐면은 분봉과 다르게 시간봉은 봉 마감 시에 매수 매도세가 발생해요. 네 시간봉을 굉장히 많이 보죠. 네 시간봉이나 일봉을 많이 보고 한 시간봉도 메이저 봉인데 봉 마감 시 봉 패턴에 따라서, 캔들 패턴에 따라서 단타를 하는 사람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분봉이 이렇게 돼 있고 사실 휩소를 칠 건데 시간봉상에서 완성봉상으로 이제 저항 라인 위에서 완성봉이 됐다. 즉 종가가 저항 라인보다 위에서 형성됐다. 그러면은 이제 시간봉으로 판단하는 세력, 그리고 이제 시스템 트레이딩도 보통 시간봉의 종가로 판단하는 시스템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봇도 시간봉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러니까 완성봉이 만약 저항대 위에 있다면 어, 쓸데없이 많은 매수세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마켓메이커는 휩소로 끝내고 싶었는데 쓸데없이 많은 매수세가 발생하니까 다시 가격을 내리기에는 마켓메이커가 이제 가격 조정을 하기 위해서 보는 손실분이 크단 말이죠. 즉 그렇게 추가 매도세를 많이 내서 다시 가격을 되돌리는데 자본을 쓰지 않기 위해서 시간봉상 저항대 아래에서 보통 종가를 끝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탈했다 치면 저라면은 retest 같은 걸 주는 걸 확인하고 시간봉상에서도 봉 마감 시에 종가가 저항 라인 위에 있다. 그러면은 돌파로 진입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세 가지 패턴이 비트코인에서 가장 자주 나오는 휩소 패턴이며 그 대응법과 매뉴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정리하면은 일 번 double horiz-, horizon line은 이제 그 휩소가 횡보 구간에서 지지선 두 개나 저항선 두 개를 찾고 그에 맞춰서 휩소를 미리 대응할 수 있게 이제 세팅을 해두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번 하락 중이나 상승 중이나 상관없이 삼각수렴의 휩소는 세 개의 점이 일직선상에 있는 삼용형 추세선이 있는 게 아니고서야 추세선으로 삼각수렴을 표시하지 말고 점으로만 표시해서 고점은 낮아지는지 저점은 높아지는지 이 두 가지만 확인해서 삼각수렴의 본질에 더 초점을 둬서 해석을 한다. 그리고 이후 나오는 변동성의 방향이 상방이냐 하방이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삼각수렴의 끝은 절대 흐르는 상방 하방으로 나오지가 않는다. 이거를 중점적으로 보면 되고, 마지막은 이제 지지선 저항선 돌파가 나오는 휩소는 한 시간 봉이나 네 시간 봉의 완성봉 상 종가에서도 돌파 상태인지 확인을 한 다음에 진입을 하면 되는데, 한 시간 봉보다 네 시간 봉의 신뢰도가 조금 더 높다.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설명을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laughs> 목이 너무 아프네요. 앞으로 이제 실매매 채널에서도 매일매일의 타점 설명과 수익 인증과 더불어서 조금 더 실전적인 매매에 도움되는 내용으로 이제 설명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해보겠습니다. 사실 셀퍼럴도 도와드리고 있긴 한데 결국 음, 저희가 매매를 잘하기 위해서 저에게 있는 숙제는 음, 그러니까 손익과 확률이지 않습니까? 승률.
즉 그거 두 개를 잘 해야 되는데 결국 매매를 잘해야 되는 거죠. 셀프롤도 중요하지만 매매 못하면 셀프롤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 이제 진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매매를 잘해야 된다는, 어, 저도 어깨가 많이 무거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음, 사실 실매매 채널을 오픈하는 게 손실 보는 타점도 제가 다 오픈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제 치부를 드러내는 거기도 해요. 그래도 그거를 감수하고도 구독자분들께서 조금 얻어가는 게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에 실매매 채널 오픈을 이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오픈하면 제가 영상이나 이제 공지로 다 다뤄드리겠습니다. 자, 올해는 이제 앞으로 조금 더 저도 열심히 활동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됐으면 하네요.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